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처음 시작해봐요. 서툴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어, 여기, 여기는 이게 완전 시골은 아니고요. 어, 밭인데 저는 작년에도 그렇고 지금 몇 년째도 고구마를 심고 있거든요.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 밤고구마, 꿀고구마를 해봤는데 어, 밤고구마 제일 인기 좋았어요. 작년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좋았고, 그리고 올해도 또 고구마를 시작하려고 지금 밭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지금 만들었다가 지금이 삼월 중순인데 사월 말경에 심을 거거든요. 그때 되면 이제 밭을 지금은 이렇게 만들 임시 준비해 놨는데 두둑을 만들어서 심는 과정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도로가인데 여기는 코스모스, 어, 백일홍, 또 해바라기, 도로가에 꽃을 쫙 심을 거예요. 그러면 지나가시는 분들 기분 좋으리라고요.